조미료 없이도 감칠맛 나게 칠 분이면 요리 끝! 술 먹고 해장국이 필요한 자취남에게 추천드려요. 초간단 오뎅탕을 만들어 볼 건데요. 멸치와 다시마, 생강청 건더기를 팩에다 담아 넣어주고 어묵은 꼬챙이에 끼워줬어요. 냄비에 이 리터 물을 붓고 준비해둔 다시팩을 넣고 무 한 토막, 양파 반 개, 대파 하나, 청양고추 두 개를 넣어줬습니다. 무가 말랑해질 때까지 충분히 푹 끓여줍니다. 중간에 마시차 티백을 넣고 추가로 약간 더 끓여줬어요. 완성한 육수를 제외하고 나머지 건더기는 다 건져주는데 무는 먹기 좋게 썰어서 다시 넣어줄게요. 준비해둔 어묵도 넣어주고 비린내를 잡기 위해 맛술 한 큰술 넣어줍니다. 팔팔 끓여준 후에 새우젓이나 소금으로 간을 해주고 다진 마늘과 다진 대파, 홍고추로 마무리해줍니다. 양념장은 진간장 한 스푼, 물 한 스푼, 식초 한 스푼으로 통깨와 다진 대파를 넣어 섞어줍니다. 이번엔 잔치국수를 만들었는데요. 애호박 사분의 일 개 정도 채 썰어주고 양파 반 개, 당근도 약간 채 썰어주고 대파 하나도 쫑쫑 썰어줍니다. 육수를 내기 위해 생수 이 리터, 국물용 멸치 이십 개, 다시마 두 개를 넣어준 다시팩을 넣어주고 센 불로 끓여주다가 중간에 마시차를 넣고 추가로 끓여주고요. 건더기를 걷어내고 딱딱한 당근부터 넣어줘요. 또 팔팔 끓어오르면 호박과 양파를 넣어줍니다. 국간장 두 큰술로 간을 해주고 대파를 넣어 육수를 완성합니다. 이제 국수를 삶아줍니다. 끓어오르면 생수도 부어가며 쫄깃한 면발로 만들기 위해 찬물로 식혀줍니다. 면기에 소면을 담고 계란고명과 김치를 얹어 깨도 솔솔 뿌려주면 잔치국수 완성입니다. 정끼의 오 분 요리 많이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